첫 번째 소개할 제품은 아이닉 3D 스마트 무선 서큘레이터입니다. 조용한 유무선 선풍기를 찾으신다면 적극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완벽한 무선 자유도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합니다. 탈착식 배터리로 충전 후 사용할 수 있으며 배터리가 방전되면 여분 배터리로 즉시 교체도 가능합니다. 또한 유선으로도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좌우 150도, 상하 90도의 3D 회전이 가능해 넓은 공간의 공기를 순환시켜줍니다. 1에서 10단계로 세밀하게 바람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극저소음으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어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에도 탁월합니다. 두 번째 상품은 아이닉 리모컨 앱연동 공기순환 스마트 BLDC 서큘레이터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7중 날개와 BLDC 모터로 강력하고 균일한 바람을 멀리까지 전달합니다. 소음이 적어 취침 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리모컨과 전용 앱을 통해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어 침대에 누워서 또는 외출 중에도 바람세기, 회전, 타이머 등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8단계 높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으며 조립이 간편한 것도 큰 장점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보국전자의 스마트 99 서큘레이터 BKF-5630W입니다. 가성비가 뛰어나지만 제품의 내구성과 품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99단 미세 바람 조절 기능으로 세밀한 바람 조절이 가능합니다. 리모컨으로 10단계씩 빠르게 조절도 가능해 매우 편리합니다. 초기에는 소음이 있을 수 있으나 사용 후 개선될 수 있습니다. 모터 상단에 조절부가 있어서 사용자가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LifeSync 서큘레이터입니다. 에어컨과 함께 사용하면 냉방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BLDC 모터로 작동하여 초저소음으로 밤에도 조용히 사용 가능합니다. 6단계의 풍속 조절과 상하좌우 360도 회전으로 실내 공기순환을 극대화합니다. 탁상과 스탠드 겸용으로 높이 조절이 자유로워 활용도가 높습니다. 또한 리모컨과 타이머 기능으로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